아니, 여기 폐사찰이야 뭐야? 대적광전. 아, 곰팡이 냄새. 폐사찰이네. 어? 누구 계세요? 스님? 이 승복을 왜? 어? 나방 뭐야 이거? 돌아가신 건가? 이 날파리 날아다니는 게 그거 같잖아. 왜 나한테 자꾸 달라들어. 상기자는 본 종단에서 시행한 제16회 어디야? 대한불교 종이야? 뭔가 안 좋은 느낌이 난다. 절이 망한 게 아니고 돌아가신 것 같아, 느낌이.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자기 승복이나 이런 걸 그대로 놔두고 갈 순 없잖아. 꽤 넓어. 응? 꽤. 무당옥 같기도 하고. 2021년 8월 달에 멈춰 있는데? 여기다가 이거 연등 단 사람 이거 안타까워서 어떡하냐? 들어온 입구야. 옆으로 방이 있고. 여자 스님이었나? 여자 스님 같으신데? 옷들이 레이스가 있는 거 보니까 여자 스님 같아요. 종이면은 어떤 종인 거지? 찾아봐야 되겠는데. 들어오자마자 옆으로 방, 여기 앞에 감실 겸 법당, 스님 요사체, 화장실. 여기가 주방인가?
저 문 위에 저 발굽은 뭐냐? 남자 스님인데? 설마 대처승인가? 와, 곰팡이 냄새. 불당 밑에. 뒤쪽. 뒤에는 이렇게 생겼네. 지금 거쳐 들어온대요? 뒤에도 또 공간이 있어. 여기가 요사채 겸 식당이었네. 와우. 곰팡이 냄새. 법정 스님이 그랬거든요. 이 수행자가 살다 떠난 요 집은 속가에 있는 그런 집들하고 달라야 된다고. 근데 저는 이렇게 절이나 종교 시설이 지저분하게 남아있는 거 보면 이 사람이 얼마나 수행자다운 삶을 살았을지 안 살았을지 이 느낌을 이걸 한번 생각해봐. 와, 톡 쏘는 곰팡이 냄새가 여기 엄청 습한 거야 지금. 응? 와, 머리 아파. 와, 냄새. 주방인데 너무 톡 쏘는 냄새가 난다. 오, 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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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쥐. 그냥 미라화가 됐어. 아, 마스크도 안 쓰고 왔는데. 야, 여기 저 행복이란 단어하고 여기하고 너무 안 어울린다. 보살님이 살았던 것 같은데. 음식 해주는 보살님. 이거 열어보면 나 너무 충격일 것 같은데? 와, 아, 여긴 안에 깨끗한데? 정농원. 어휴, 이불 같은 거. 아, 곰팡이가 섬찟하다. 와, 싫어요와 악성 댓글 부탁드립니다. 여기 주방의 악권이다. 지금 쥐 밟은 거 아니겠지?
어우, 오, 머리 아파. 메인 건물이 여기야, 법당이. 여기 뒤엔 요사채인 거고. 식당. 사람 손 안 타면 이렇게 됩니다. 불법이 떠났네요. 쇠락했어. 소각장, 문짝 같은 거. 이렇게 생겼어. 통으로 돼 있는 거야. 2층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통으로. 여긴 아까 런닝머신 있던데. 절 뒤쪽에 있는 공간인데 계단 있는 거 보니까 여기에 불탑이 있었네. 물 흘러가는 소리가 나. 사라지고 없어. 이렇게 머리 너무 아파. 지금 곰팡이 냄새 갑자기 확 맡았더만. 여기 보일러실인가? 보일러실. 조그만한 개인 법당이야. 사찰인 거지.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불탑 있던 자리, 보일러실, 물탱크, 그 다음에 여기 식당, 여기 법당. 바로 저쪽이 입구거든요. 안쪽으로 나가자. 왔던 대로. 어차피 문은 닫아줘야 되니까. 근데 뭔가 좀 깨림직해. 스님이 사시다가 돌아가신 것 같아. 이렇게. 이 옆쪽은 어떤 공간인지 한번 볼까요? 법당 왼쪽인데 이런 거 뭐야? 여긴 아까 내 식당. 뭐 이렇게 생겼네요. 다시 빠져나가자. 문은 닫아드리고. 이게 작은 방이고, 여기가 메인 입구. 저쪽 이쪽이 스님 살던 방인데, 이 승복 엄청 비싼 건데 이게 설마요? 와, 이렇게 나방들이 많아. 응?
승복이 엄청 비싼데, 그죠? 이런 나방들이 엄청 많은 거 보니까 지금 여기로 숨은 거 같죠? 여기 한두 마리가 아니야, 나방이. 또! 수행하시다가 여기서 돌아가신 것 같아. 느낌이 그래. 느낌이. 와. 요거 이제 하얀색은 돌아가신 분들을 위한 거거든요. 스님이 돌아가셔갖고 후계자가 없어서 다 그냥 그대로 방치돼 있네. 요 감실엔 열면 뭐 있나? 영가들. 아, 이렇게 위패 모셔놓은 데구나. 몇 분 안 계신데요? 여기가 이제 약간 지장전 개념인 거지. 나가자. 이렇게 입구 쪽에 이렇게 돼 있는 거야. 문 닫아드리고 가자. 오, 다 안 닫히는데? 이렇게 대적 광전, 옆에 식당, 메인 법당, 스님방. 자, 지나가다가 우연히 발견한 조그만한 개인 폐사찰이었습니다. 스님이 여기서 사시다 돌아가신 것 같고 후계자가 없어서 이렇게 버려져 있는 것 같다. 식당에서 봤던 그 곰팡이 때문에 머리가 너무 아파요. 이 스님들 승복 같은 거 그대로 남아있고 따로 정리를 안 한 것 같으니까 그냥 주변에 사시는 사람들이 강제로 문 따고 들어가서 수습하고 그렇게 방치돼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저는 좀 신선한 공기 좀 마셔야 되겠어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폐건물 있으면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.